일월 이 주차 CU 신상 탑 오 이천이십사 년 행운을 빌어줄 망고미 덮밥과 버거, 가성비 좋은 훈제 닭다리, 화이트 와인, 초코와플 가져왔어요. 그럼 리뷰 시작! 첫 번째, 망고미의 행운 덮밥입니다. 에그 스크램블과 부추, 양파 위에 네잎 클로버 모양의 너비아니가 올라가 있어요.
노란색, 초록색이라 꽃밭에 핀 네잎 클로버 같다. 소스는 뭐야?
간장 데리야끼 소스야. 너비아니가 넉넉해서 든든하게 먹을 수 있어. 그리고 이 덮밥의 포인트, 망그러진 곰 띠부실이 들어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아? 다음은 망고미의 행운버거입니다.
망고미 덮밥이랑 똑같은 너비아니가 들어간 거야?
응, 그런데 소스랑 구성이 좀 달라. 버거는 바베큐 소스에 양상추, 치즈가 들어가서 불고기 버거랑 비슷한 느낌이야. 그리고 여기도 망그러진 곰 띠부실이 들어있지. 이번엔 내복 입은 망고미야. 오늘부터 일일 일덮밥, 일버거 해야겠어. 다음은 헤이루 훈제통닭다리 득템입니다. 너 보라색이 포인트인 헤이루 득템 시리즈 알아?
아니, 그게 뭐야?
가성비를 극대화한 CU 브랜드인데 이번엔 훈제 통닭다리가 나왔어. 보통 훈제 닭다리가 사천구백 원 정도 하는데 이건 이천구백 원이야. 속엔 육즙이 가득해서 엄청 촉촉해. 간도 짭조름하게 잘 되어 있고 무엇보다 너무너무 부드러워. 이천구백 원에 이 퀄리티라니. 안주는 물론이고 밥 반찬으로도 너무 추천해. 다음은 베이크하우스 사공오 브릭와플 초코입니다. 얼마 전에 브릭와플 스위트가 나왔었는데 반응이 좋아서 초코까지 나왔어.
난 스위트도 안 먹어봤는데.
아니, 너 직무유기 아니야? 그럼 초코 먼저 먹어봐.
오, 이거 생각보다 맛있다. 빵이 바삭하진 않은데 초코 맛도 괜찮고 두꺼운 설탕이 아작아작 씹혀서 중독성이 있어.
다음은 와인 반병 화이트입니다.
진짜 일반 와인의 반 정도 크기네.
집에서 혼자 와인 먹고 싶을 때 한 병을 따긴 좀 부담스럽잖아. 이것도 전에 레드가 나왔었고 이번엔 화이트가 나왔어. 호주산 샤도네이인데 단맛은 별로 없고 과실향이 풍부하고 가벼워서 대부분의 음식이랑 잘 어울려. 방금 먹은 망고미의 행운버거, 헤이루 훈제 통닭다리 득템, 사공오 브릭와플 초코랑도 다 잘 어울려. 집에서 혼술을 즐긴다면 와인 반병 드셔보시길 추천해요. 일월 이 주차 CU 신상품 리뷰 끝!